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최근에 이제 시장 전쟁 리스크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웠고 또 예측하기가 힘들죠. 비트코인과 더불어 전반적인 메이저 코인도 크게 힘쓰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메이저 코인 중에 유명한 코인, 바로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솔라나에 관해서 어떤 코인인지 짚고 넘어갈 건데, 시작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볼 텐데요. 이 솔라나는 시가총액 약 삼십삼조 원을 보여주고 있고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순위가 팔 위에 등재되어 있는 굉장한 메이저 코인이죠. 솔라나 이천십칠 년에 개발이 돼서 미국 반도체 기업 퀄컴 엔지니어 출신 야나톨리 야코벤코가 개발을 했습니다. 솔라나는 이더리움과 같은 플랫폼 코인이기도 하면서 디파이에 최적화된 코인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따라 디앱들은 물론 NFT, 덱스, 게임 등등 연결된 곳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차트상에 작년 말에 최고점을 찍어둔 뒤에 이제 다시 순차적으로 조정을 맞고 있는 모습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시장 전체적인 암흑기와 더불어서 최근엔 이제 전쟁이라는 리스크도 있었던 모습이라 같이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듯이 솔라나의 하락 원인에는 이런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뿐만 아니라 솔라나 자체적인 네트워크 불안에 대한 영향도 있었죠. 예, 최근에도 솔라나와 이더리움을 연결하는 cross-chain 프로토콜이 해킹을 당하면서 기사가 나왔었고, 이게 물론 이제 직접적인 해킹은 아닐 수가 있겠으나 이 밖에 이전에도 한 번이 아닌 여러 번 해킹 이슈가 나오면서 입출금이 중단되는 등의 보안 이슈가 있었습니다. 약 삼 점 일억 달러 코인을 강탈당하면서 이 솔라나의 취약점을 야공을 했다고 지금 기사가 나와 있죠. 계속된 이 보안 관련된 기사가 또 나오면서 홀더들도 불안해하는 요소가 시세 하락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솔라나의 장점을 좀 꼽아보자면, 첫 번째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가장 큰 비판 중 하나인 환경 문제죠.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피오더블유 모델을 통해 거래를 확인을 하는데, 필요한 컴퓨팅 용량은 연간 약 육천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생성하는 그리스 전체와 거의 비슷한 양의 탄소를 만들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상대적으로 에너지 사용량이 적기 때문에 환경 문제에 비교적 자유로울 수가 있죠. 두 번째는 이더리움이 블록체인 플랫폼인 분산 어플리케이션 또는 디앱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코드인 smart contract를 도입한 최초의 암호화폐였지만, 이 smart contract와 디앱의 인기가 늘어남에 따라 더 빠른 솔루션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 대체 솔루션이 솔라나죠.
솔라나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구매자보다 더 빠르고 낮은 수수료로 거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smart contract와 엔에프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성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 솔라나는 속도죠. 이더리움보다 몇천 배는 빠른 엄청난 속도로 현재 솔라나 평균 속도가 약 오만 티피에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수료 자체도 거래당 일 센트 미만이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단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가 솔라나는 역시 불안정한 네트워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솔라나는 이더리움보다 더 작은 사용자 커뮤니티와 짧은 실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안정성을 이 충분히 검증받지를 못했죠. 일전에 솔라나 재단에서도 솔라나 블록체인이 간헐적 불안, 불안정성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트위터에까지 올렸는데 이 솔라나 평판에도 타격을 입었었습니다. 지금은 이더리움에 비해서 총 예치 자산이 훨씬 낮지만 만약에 이더리움과 비슷한 규모의 예치 자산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솔라나 네트워크가 이더리움보다 훨씬 신뢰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천이십 년에 이 투자자들이 암호화폐에 몰린 가장 큰 이유가 인플레이션 때문이었죠. 대부분 암호화폐는 총 코인 수에 대한 제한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로 제한이 되고 최종 코인은 이천백사십 년에 채굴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반면 솔라나는 고정된 코인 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매년 팔 퍼센트까지 이 공급을 늘리기 시작하기도 했죠. 여기에 따른 시세 하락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솔라나가 첫 번째 이 해킹에 관한 보안 이슈는 점차 발전을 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극복을 해 나가야 될 것 같고, 인플레이션 관련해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일 점 오 퍼센트의 인플레이션 수치가 목표, 이후에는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통화량을 발행을 한다고 하니까 여기에 따른 대응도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관련 기사로 와서 좀 보면 그 솔라나 NFT 거래소 매직 이든이 매직다오라는 이름의 다오 커뮤니티 서비스를 출시를 한다. 매직 이든은 이를 위해 사용자 오만 명에게 매직다오의 NFT 멤버십 패스, 매직 티켓을 airdrop한다라고 기사가 나오면서 매직 이든 기존 사용자들한테 모두 오만 개의 매직 티켓 NFT airdrop을 시작을 했고, 사용자들이 그걸 다오 커뮤니티의 회원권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기사에는 솔라나 기반 DeFi 프로텍, 프로토콜 지백에 천오백 달러 투자를 유치를 받고 암호화폐 보급화를 위한 제품군 확대를 위해 투자금을 사용할 것이라고 나와 있죠. 이 두 기사가 솔라나와 연관은 돼 있지만 직접적인 뭐 엄청난 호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 기사를 덧붙인 것은 지금 솔라나는 엄청난 생태계를 가지고 있죠.
보시면 이 DeFi lending 프로토콜, NFT marketplace, 웹 삼 점 영 앱 등등 연결되어 있는 생태계가 굉장히 많은데, 한창 발전하고 있는 시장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DeFi와 NFT 거래소의 소식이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것은 솔라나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같이 제휴를 맺으면서 진행하는 곳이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가 이제는 카카오 택시, 카카오뱅크 등등으로 영향력을 넓혀가는 것처럼 이 암호화폐 전반적인 시장에 걸쳐져 있는 생태계에 이더리움의 대체자라고 불리는 솔라나가 그 명확한 장점으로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발전된 지가 이제 몇 년인데 단순 몇 개월 정도 시세가 조정을 받았다고 안 좋게 취급될 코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홀더분들은 조금 더 여유롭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솔라나는 긍정적인 내용으로 마무리하면서 이만 브리핑 끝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크립토피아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